사랑하는 성도님들, 새해 첫 주입니다. 지난 한 해 오십이 주 동안 목장 영상 예배를 드렸고 또 주일 예배에서 승리하신 여러분, 올 한 해도 목장 예배를 통해서 대면 예배 때까지 영상으로라도 열심히 참여하셔서 승리하시기 바라고 또 영성 깊은 믿음 생활에 큰 도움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 때에 정체를 알면 훨씬 더 은혜롭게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고 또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는 정체성이 무엇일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의 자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사십구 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주 사랑하는 자 다 찬송할 때에 그 보좌 앞에 둘러서 그 보좌 앞에 둘러서 큰 영광 돌리세, 큰 영광 돌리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주 믿지 않는 자 다 찬송 못하나 하나님 자녀 된 자들, 하나님 자녀 된 자들, 그 기쁨 전하세, 그 기쁨 전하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저 하늘 황금길 나 올라갈 때에 시온성 언덕 위에서, 시온성 언덕 위에서 수많은 천사들 날 인도하리라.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내 눈물 다 씻고 늘 찬송 부르리. 저 임마누엘 주 앞에, 저 임마누엘 주 앞에 나 영광 누리리, 나 영광 누리리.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오늘 본문 말씀을 나누기 전에 먼저 우리 마음을 좀 워밍업하는 편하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부드럽게요. 올해 우리 이천은광교회의 목회 비전 무엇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나눠드린 신앙 달력에 나와 있습니다. 목회 비전은 세움입니다. 이 목표가 무엇인지, 이 목표, 목회 비전 세움을 위해서 우리는 어떤 목표들을 이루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편하게 생각나시는 대로 한번 써보시거나 옆에 사람하고 이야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안내를 해드린다면 목회 비전 세움은 먼저 우리가 이런 목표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을 더 성숙시키고 성장시키는 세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배에 대한 회복, 그것을 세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멈춰진 목장 모임, 목장 교회를 세우는 것이 또 우리 세움의 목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올 수가 없어서 기도, 전도, 양육, 훈련 이런 모든 것들이 멈춰져 있는데 그것을 다시 재개하고 활성화하는 것을 세움의 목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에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참여하는 것을 우리가 신앙의 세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내가 생각하는 성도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혹은 한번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이야기해 보십시오. 성도는 누굴까? 성도라 하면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 여러 가지를 떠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성도. 그러면 교회를 다니는 특징이 있다. 아, 헌금을 드리는 특징이 있다. 희생적인 특징이 있다. 아마 이런 특징이 있을 겁니다. 근데 성도라고 하는 단어는 신실하며 헌신된 사람들 혹은 거룩한 사람들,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구별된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에게, 그리스도에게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 예수님이 살았던 삶을 닮아가려고 하는 제자들을 성도라고 부릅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일 장 말씀입니다. 먼저 태초에 계신 말씀, 즉 오늘 일 장에서는 빛이라고 말씀합니다. 누구를 지칭하고 있는 걸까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으로 또는 참 빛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증언하기 위해서 보냄을 받은 사람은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는지요? 그 사람 자체는 빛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세례 요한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참 빛 또는 생명의 빛, 즉 예수님에 대한 세상 모든 사람들의 반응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그것은 빛을 거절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둠에 있기 때문에 이 빛 자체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거절하게 된 것입니다. 이 말씀, 이 참 빛, 생명의 빛을 영접하는 사람이 누리는 특권은 무엇인지 한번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지위, 특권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특징이 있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출생을 했다고 하는 엄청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거듭남이라고 말합니다. 중생했다고 말합니다. 다시 태어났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지위를 누리는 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게 되는 특권이지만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새롭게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거듭난 사람입니다. 중생, 다시 태어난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 성경의 몇 중요한 의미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우리 삶 속에 성도의 생활은 어떻게 나타나야 되겠습니까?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성도는 생활 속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을까요? 태초의 말씀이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어둠 속에서 빛을 모른 채로 깜깜한 죄악으로 어두워진 이 세상에 진리의 빛, 참 빛, 깜깜한 가운데에 죽어있는 영혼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생명의 빛으로 그 빛을 받아들이면 생명을 얻게 되는 생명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세상 모든 사람들은 그 어둠 속에 너무 오랫동안 익숙해 있었기 때문에 그 빛을 거부합니다. 오히려 어둠을 더 친근하게 익숙하기 때문에 더 사랑하게 된 겁니다. 그러나 성도는 그 어둠 속에서 그 진리, 그 참 생명의 빛, 참 빛을 영접한 사람들, 받아들인 사람들입니다. 그 말씀, 생명의 빛을 영접한 그 사람들은 성도라고 부르며 하나님께로부터 난 거듭난 중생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을 거룩한 사람들, 성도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는 참 빛, 말씀, 로고스, 즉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합니다. 세속적인 세상적인 것들, 어두움을 사랑하다가 과감하게 그 어두움을 던져버리고 그 죽음을 던져버리고 참 빛, 생명의 빛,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영접하고 믿고 이제 그분만을 의지하며 따라가는 사람, 그 삶을 사는 사람이 바로 성도의 신앙생활입니다. 성도의 삶입니다. 성도님들, 올 한 해도 이러한 성도의 세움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누군지를 알면 무슨 일을 해야 될지도 분명해집니다. 그것이 가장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길이고 우리에게 원하시는 길입니다.
이 세움의 실천을 통해서 성도로서 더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여러분들에게도 축복의 영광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을 부르면서 준비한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